안녕하십니까. 식품안전정보원 총괄본부장 박희옥입니다. 코로나19는 해외여행, 콘서트, 등하교, 퇴근길에 맥주 한잔 등 우리가 그저 일상적으로 누렸던 모든 것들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퓰리처상 수상자인 칼럼니스트 토머스 프리드먼은 뉴욕타임즈 기고문에서 세계는 이제 코로나 이전인과 코로나 이후인으로 구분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문명을 기원 전과 후로 구분하여 역사적으로 앞으로는 코로나 전과 후로 나눠질 것이라는 그의 예언처럼 코로나19로 발생한 팬데믹 사태는 빅데이터, 블록체인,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5G 등 4차 산업기술이 산업계 전반에 도입되는 속도를 더욱 높였습니다. 요즘 소셜커머스, 배달앱 등 플랫폼 사업자의 등장은 단시간 내에 식품 관련 유통산업과 소비자들의 일상생활에 매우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정보통신 기술과 발전과 더불어 새로이 등장한 ESG는 공정경쟁, 지구온난화 등 사회적 이슈와 더불어 전례없는 속도로 글로벌 경영 환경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환경, 사회, 지배구조의 약칭인 ESG는 기업의 비재무적 성과를 관리하고 판단하는 기준으로 최근 언론을 통해 가장 많이 노출되고 기업에서도 매우 중요한 경영과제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만큼 ESG 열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나라 식품산업계도 ESG 경영에 예외가 될 수 없기에 이에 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식품산업체는 일부 대기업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중소기업이거나 소기업으로 ESG 경영에 신경 쓸 여유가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식품의 원재료 구입, 생산, 가공, 유통, 판매하는 전 과정에서 환경 분야 항목인 탄소 배출을 줄이는 일, 또한 일부 대기업을 제외하고는 시설 장비를 마련하는 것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ESG를 새로운 형태의 비관세장벽화하려는 EU, 미국 등의 움직임은 해외 시장의 문을 두드리는 식품기업에게 큰 규제 비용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전체 식품산업 규모는 2020년 연간 식품산업 생산 실적을 기준으로 84조 3,300여 원에 달하며 2019년 대비 4.1%, 최근 3년간 연평균 3.4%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건강기능식품 생산 실적은 2020년을 기준으로 2조 2,642억 원으로 2019년 1조 9,464억 원 대비 16.3%가 증가하는 등 성장 동력이 매우 높은 식품산업 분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건강기능식품협회에서 따르면 코로나로 건강기능식품 구매가 증가하여 2020년 기준 국내 건강기능식품 시장 규모는 전년 대비 5.5% 증가한 4조 9,273억으로 성장 중입니다.